가문처녀 저대기 마치고 차례 경계 빨리 좀 감아주시고 디스코를 좀 해주세요. 가슴이 찡할까요 정말로? 눈물이 핀 거네요 정말로. 나는 아직 사랑은 모르지만 들어 들어 그대 눈물도 그대 나를 허허 냈다고 말만 하더니 오늘 사슴 내서 잡았네. 어째 오늘 몸이 안 풀렸는가? 제가 오늘 어쩐지 그날이가 이리 와, 이리 와. 하나, 둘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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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더 빨리. 가슴이 찡할까요 정말로? 눈물이 핀 거네요 정말로. 나는 아직 사랑은 모르지만 난 나를 믿는 것이 그대고 그대 나를 사랑했다고 말 마라. 유후! 좋다. 가슴이 찡할까요 정말로? 눈물이 핀 거네요 정말로. 한 번쯤은 느껴 사랑인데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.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. 난 나는. 하나 둘 셋 넷 차.
간다. 애비가 고래. 자, 빨리. 자, 야 먹어. 에헤이. 연막 받아. 여덟. 여덟. 야, 엿먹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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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한번 해봐.
어? 내가 아니요? 비켜! 나 보기만 해봐라. 개가 좀 많이 컸다 너. 아니 앞에서 개뿐이랑 족뱅이 누가 까고 있는데 누구한테 돈을 주고 그래. 청이 팬이신가 봐요. 응. 아까 그 청이 할 때 있지 왜 나한테 여기 맨 앞에 앉아갖고 그러지? 꼴보기 싫어 죽겠네. 개빠져 똥꼬는 그냥 쳐다보고 있어. 예배가. 저 예편에 아주 그냥 질질 싸네. 질질 싸지라 그냥. 오빠 뭐 듣고 싶은 거 없어요? 오라버니 알았어. 오라버니 야 이거 야, 오라버니 이렇게 치워버려라. 오라버니 혼자 오셨어요? 혼자 오셨어요? 눈치껏 없이 저거는 왜 따라다니고 지랄이여 저거는. 아, 진짜. 내가 제일 꼴보기 싫어하는 건 부부끼리 오는 것들이요. 딱 봐셔 그냥 얼굴부터 그냥 발끝까지 그냥 정말 잘생겼잖아. 저런 애들 안 보이는데 얼마나 잘생겼을까. 아주 그냥 아우 궁금해 죽겠는데 그냥. 꼭 따라오고 지랄이야 저게. 아이고 진짜. 근데 내가 감이 오네. 응. 그분이 오셨어요.
조만간 너가는 이혼할 거다. 알겠나? <laughs> 자, 오라버니를 위해서 오라버니 해드릴게요.
나 사랑하신다. 정말 행복하여서 그렇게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. 날 사랑하신다. 정말 행복하여서 설렌다 또 높은 가슴 아픈 줄 모르답니다. 오라버니 어디 계세요? 그대여 보세요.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상관없어요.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 오라버니 웃어요. 당신은 못 찾을 거야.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. 내 데려보냐 오라버니. 그대여 보내요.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상관없어요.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. 당신은 못 찾을 거야.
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. 내게 오나 오라버니, 내게 오나 오라버니.
오빠가 원하는 대로 해드릴 수가 있어요. 벌리는 것도 3단계가 있어요. 1단계, 2단계, 3단계 원하시는 대로 다 해드려요. 자빠지라면 자빠질 거고요. 엎어지라면 엎어질 거고요. 좌3, 3, 우 3, 3 더 올라가면서 흔들라가 해보시죠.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. 근데 나는 쟤는 5만 원 줬는데 아무것도 안 했잖아, 오빠 앞에서. 지금 나는 이렇게 오빠 앞에서 이렇게 재롱을 떨었잖아. 같이 5만 원씩 주는 그거 하잖아. 그치? 니도 뭔가를 해야지, 니나. 오라버니 1절만 해줘 봐봐. 나 아까 한 것처럼 해봐. 야, 제일 섹시한 게 뭔지 아냐? 이게 제일, 제일 섹시한 거야, 이게. 야, 니도 뭐, 야, 5만 원 값어치를 했으면 5만 원씩 받았으면 값어치를 해야 되는 거야, 니나. 그거 해봐. 응. 자, 1절만 해봐. 자, 야. 될란가 모르겠네.
널 사랑하신다.
오빠 이리 와.
너무 행복하여서.
야, 진짜 너는 천한년이야. 야, 어떻게 그렇게 가다리 쫙 벌릴 수가 있냐, 너. 여자가 조심해야지. 아, 진짜. 아, 참 천박스러운 년. 아, 진짜. 배움이 없는 년이야, 저거. 아, 어떻게 아무리 5만 원에 어떻게 가다리 쫙 벌릴 수가 있냐, 진짜. 아, 진짜 쉬운 년. 아, 진짜. 아, 그렇지 않아, 언니? 5만 원 어떻게 가다리 저렇게 벌릴 수가 있어? 그지? 어. 나는 2만 원에도 벌릴 수 있어요. <laughs> 자, 장구 갖다 놔라. 장구.
나 한 잔을 마시고 그대 웃으며 보내죠. 또 한 잔을 마시고 그대 바보처럼 웃었죠. 웃어도 웃지 못하는 게 사랑인데 여자라서 참 슬프지 난 오늘도 이 무대 위에서 웃으며 그대 노래 불러요. 난 괜찮아요. 미안해하지 마세요. 울고 싶어도 웃잖아요. 난 괜찮아요. 미안해하지 마세요. 죽고 싶어도 살잖아요.
Yeah. 오늘 외로운 눈물을 마신다. 한 잔 술에 이별을 바친다. 아쉽다 모든 것이 다 그리움만 남은 것인가. 떠나간 너의 뒷모습에 돌아보는 것도 잊고 있을 때 그래 난 남자니까 웃으며 보내줄게 댄디마.
이렇게 멋있게 멋있게 해야 될 거 아니야. 멋있게. 산수 세상인데 멋있게 하면 되는 거야. 뒤에서 웃으며 그대 기다리네요. 난 괜찮아요. 뒤돌아보지 마세요. 울고 싶어도 웃잖아요. 난 괜찮아요. 미안해하지 마세요. 죽고 싶어도 살잖아요.
어. 무대 위로 조명이 드리워 난 떠난 그댈 그리며 미소란 가면을 쓰고 관객들 사이를 스치며 나를 버린 그녀와 눈이 마주쳐 멈칫하지만 숨을 가누며 무대를 내려와 그녀를 기다려 벌써 몇 시간째.
저건 또 뭐야 또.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. 낯선 곳에서 잠이 들죠. 괜찮아요 이제 웃을 수가 있어요. 여자라서 바보처럼 웃어요. 난 괜찮아요. 뒤돌아보지 마세요. 울고 싶어도 웃잖아요. 난 괜찮아요. 미안해하지 마세요. 죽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숨쉬며 살잖아요. 난 괜찮아요. 뒤돌아보지 마세요. 울고 싶어도 괜찮아요. 난 괜찮아요. 미안해하지 마세요. 죽고 싶 살잖아요. 아우, 랩이 시원찮아서 죄송해요.